안녕하세요. 오늘은 멀티팩터 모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멀티팩터 모형은 주식의 무위험 대비 수익률을 다양한 변수를 이용하여 설명하는 산식으로 시장의 공통 요인과 기업의 고유 요인을 조합한 산식으로 표현됩니다. 컴퍼니가이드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서 기업 정보, 투자 지표로 들어오시면 종목의 factor exposure를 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 소나타 팔 세대 출시로 이슈가 되고 있는 현대차를 보겠습니다. 현대차는 자동차 및 부품 업종으로 팩터 노출도가 비교되며 배당성 팩터와 기업 규모 팩터는 업종 대비 매우 높게 나타납니다. 변동성 팩터는 업종보다 낮게 보여지며 거시경제 민감도는 자동차 업종보다 더 민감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팩터들은 에프엔가이드에서 산출되며 종목의 수익률에 영향을 미치는 재무, 시장, 매크로 등의 요인에 의해 데이터가 생성됩니다. 멀티팩터 모형을 이용해서 관심 있는 기업을 보시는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